오늘은 압력밥솥을 수리해 보겠습니다. 음, 얘가 잠금 장치가 잘 안돼요. 그래서 아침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돼 있는 거를 여 위에 분리하고 이거 고무바퀴 빼고 또 뒤에 나사 양쪽에 풀고 여 위에 또 풀고 음, 안에 안에를 안에도 풀고 해서 다 분해했어요. 요렇게. 응? 그래가지고 그대로 이렇게 아, 이렇게 했어요. 음, 그리고 지금 여기 끊어진 부분을 찾아서 제가 지금 이렇게 테이프로 이어가지고 잘라서 이어서 연결하는 중입니다.